예, 안녕하세요. 골프닥터 남사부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이 골프공 우리 어디에 비유하고 치세요? 저는 이 공 뒤에 파리가 붙었다고 생각하고 항상 파리 잡는 거하고 똑같다고 봐요. 이 손에 잡고 있는 이 클럽이 파리채예요. 파리채. 우리 파리채 보면 이 파리채 자루가 어때요? 낭창거리죠, 그죠? 파리채 자루가 낭창거린 게 이 손목에 스냅을 쓰면은 이 파리채 면이, 면이 보세요. 이 파리채 대가 낭창거릴 때 이 면이, 면이 와서 탁 때리는 거예요. 우리 파리를 잡는데 우리가 파리채를 들 때 어때요? 들 때 이렇게 확 안 들잖아, 그죠? 확 안 들죠? 확 들면은 몸을 쓰면 어때요? 이 팔이 달아나 버립니다. 파리채만 들잖아요. 파리채만 이래 들죠, 그죠? 예, 파리채만 들어요. 예, 파리채만. 예, 그러면은 이 골프채도 마찬가지 파리채라 생각하고 파리채만 들어보는 거예요. 자, 우리 파리채를 드는데 몸을 씁니까? 몸을 안 돌리죠, 그죠? 예, 가만히 있고 파리채만 드는 거예요. 그리고 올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 몸이 안 오잖아요. 이렇게 몸이 안 오잖아요, 그죠? 뭐만 와요? 파리채만 오죠. 파리채만 오면은 이 파리채 자루가 어때? 파리채 자루가 팔의 탄력처럼 이 샤프트의 탄력, 파리채 자루가 낭창거려요. 낭창하면서 파리채 면이 오는 거예요. 면이. 파리채 면이 이 손보다 빨리 착, 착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샤프트가 이렇게 휘어져 들어와요. 예, 이렇게. 나는 파리채 자루를 가져오면은 파리채 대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파리채 면이 와서 탁 때리는 거예요. 내 손보다 파리채 면이 더 빨라야 되는 거예요. 절대 이 몸을 쓰면 어때요? 이 파리채 대가 막 흔들리는, 뒤틀리는 거예요. 막 뒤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파리 잡는 거와 똑같다. 골프채는 딱 잡으면은 파리채와 같다. 원리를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자, 들면은 저 파리채, 파리채만 들었어요. 파리채만. 그럼 뭐만 와야 돼? 파리채만 와야죠. 파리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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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파리채만 오면은, 예, 그 다음에, 예, 돌아가는. 그리고 파리를 잡은 다음에 자꾸 동작을 신경 쓰지 마세요. 파리 잡으면 끝이지. 파리채를, 파리를 잡고 나서 뭐 폼이 있나요? 파리채를 잡고 있는 폼이 있나요? 그래서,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본능적으로 움직이세요. 이 골프채라는 도구를 파리채에 비, 비교해서 이렇게 본능적으로 움직여요. 파리채를 들고, 예, 탕, 파리채만 가져오는 거예요. 파리채를 들고 파리채만 가져오는 거예요. 자, 파리채를 들고, 아, 이렇게 파리채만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요, 공은 똑바로 갑니다. 여기 하면 느낌이 틀리. 예, 근데 파리채를 들 때, 들 때 하면 몸이 어때? 이렇게 흐트러져 버려요. 그러면 큰 근육이 또 쓰이면 어때? 파리채는 이 뒤에 있는데 큰 근육이 쓰이면은 팔이 벌써 달아나죠. 팔이 벌써 달아나는 거예요. 예, 팔이 벌써 달아나는 거예요. 파리채를 들고 쿵 파리채가 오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이 대가, 이 샤프트라는 이 역할이 파리채 대처럼 낭창거리면서 이렇게, 제가 예전에 팽이채, 팽이채를 치는 거하고 똑같다. 예, 팽이채를 이렇게 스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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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냅. 팽이채를 치는데 몸을 이렇게 막 돌리는 거 아니죠? 그죠? 예, 팽이채만 놀리잖아요. 이렇게 팽이채만 놀리는 거예요. 예, 똑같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파리 잡는 거 똑같다. 골프채가 파리채고, 어, 골프 공 뒤에 이 파리가 붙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내 몸은 어드레스는 방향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예, 파리채를 잡고, 예, 파리채를 들고, 예, 이렇게, 예, 파리채만 놀리는 거예요. 파리채. 이 어깨 라인을 흐트리지 마시고, 예, 정말 가만히 있고 순수히 파리채만 한번, 예, 파리채만 한번 들어보세요. 예. 이렇게, 예, 파리채만 가만히 있고, 예, 가만히 있고, 이 파, 예, 파리채만 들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가만히 있고, 예. 예. 그럼 제가 때린 게 아니고 이 샤프트가 파리채 대처럼 낭창거리면서 이렇게 휘어지면서 안쪽으로 휘어져 들어오면서 탁 때리게 돼 있다고. 예, 선수들 그 임팩트 시점에 그 카메라 포착된 거 보시죠, 그죠? 이렇게 휘어져 들어온다고. 이렇게. 예, 이 헤드가 먼저 오게 돼 있다고. 근데 헤드가 먼저 오는데 내가 파리채 돌려버리면, 돌려버리면, 쫙 릴리스가 돌려버리면 안 맞죠, 그죠? 예, 손이 가고, 손이 가고, 손이 올 때, 손이 가고, 손이 올 때, 자, 손이 가고, 손이 올 때, 이 샤프트가 휘어져서 탁 때리는 거예요. 파리채를 들 때 어때? 손이 가고, 손이 오잖아, 그죠? 손이 오는데 이 뒤에서 이래 안 때리잖아. 이 뒤에서 안 때리잖아. 파리채 이래 탁 안 돌리잖아, 그죠? 예, 똑같은 거예요. 예, 파리채를 잘 생각했어요. 예, 이게 파리채, 파리, 파리채만 가고, 예, 파리채를 들고, 예, 파리채만 오는 거예요. 파리채만. 자, 오늘은 이 파리 잡는 거하고 똑같다. 예, 이렇게 공 뒤에 파리를 보세요. 보고, 예, 파리채를 들고, 응? 탕, 파리채만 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 라인을 흐트리지 않으면요, 공은 정타에 맞게 돼 있어요. 왜? 최초 우리가 반듯하게 서 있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예, 파리채를 들고, 자, 파리채를 들고, 탕, 때리면요, 그대로 이렇게 맞게 돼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폼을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자, 그래서 제가 자꾸 오른팔로 쓰라 그러는 거예요. 오른팔로. 왼손에 파리채를 잡았다. 탕. 봐봐요. 정확하게 이렇게 탁 돌려놓기 힘들다고. 예? 탁 조금이라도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오른손에 파리채를 잡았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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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렇게. 예. 그대로. 예. 어떤 분들은 슬로 비디오로 보여달라. 파리채를 드는데 슬로 비디오로 이 본능적으로 움직이세요. 너무 완벽하게 하다 보면요, 잘 안 됩니다. 골프는 저, 저들 연습장 폭이 한 사십 미터, 한 사십 미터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 사십 미터에 이 그물 폭이, 연습장 안에 폭이, 여러분들 가시는 이 연습장 안이 페어웨이라 생각해 보세요. 페어웨이. 페어웨이. 이거보다 실제로 더 넓습니다. 이 안에 공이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면 되는데 공이 바로 안 가면 잘못되고 바로 가면 좋은 거고 그런 거 아닙니다. 이 안에 드라이브 같으면 안착되면 돼요. 예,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자, 파리채를 들고 음, 파리채로 때려보는 거예요. 파리채로. 파리채를 잡을 때 우리가 감아 잡고, 어제 어떤 분 이제 신장이 저보다 더 크고, 예, 정말 멋있게 생기신 분이 인천에서 오셨어요. 오셨는데 구력이 십오 년 됐어요. 피칭으로 치니까, 어, 풀스윙을 했는데 한 육십 가, 육십. 오십이 도를 치니까 제가 이제 어프로치 하지 말고 풀스윙을 해보니까 오십이 도로 풀스윙을 탁 했는데, 예, 오십 미터 안 가요. 오십 미터. 칠 번 갖고 몇 미터를 보냐 그러니까 백 미터 본다 그래. 백 미터. 왜 이분한테 이런 일이 생겼나 제가 정말, 어, 냉정하게 이렇게 보니까, 어, 팔을 못 쓰게 한 거예요. 팔을. 레슨을 받을 때 이 팔을 못 쓰게. 그러니까 팔이 몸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 채를, 어, 몸으로 드는 거예요. 몸으로. 그러니까 몸으로 들려고 하면 어때? 몸을 회전시켜야죠. 그래서 백스윙이, 백스윙이 탁 여기 와요. 탁 여기. 어, 방향도 벗어나고 이미 한번 힘을 못 쓰는 팔을 묶어 놓은 거예요. 여기서 또다시, 또다시 몸으로 치는 거예요. 여기서 몸을 돌려서 또다시 몸으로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만 쳐도 암만 쳐도 이게 공이 잘 안 뜨고 멀리 안 가는 거예요. 키가 일 미터 한 팔십 정도 돼요. 정말 근육도 제가 만져보니까 아, 몰랑몰랑한 게 탄력이 있어요. 예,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십오 년을 고통스럽다고. 안 칠 수, 한 달에 라운딩을 십 회 이상 가는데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예, 정말 매번 라운딩 갔다 올 때마다 울고 싶은 거예요. 집사람이 일 년 좀 넘었는데 뒤늦게 입문했는데 더 멀리 가고 더 잘 쳐버린 거예요. 예, 정말 자존심 상하죠, 그죠? 여러분들, 팔을 쓰세요, 팔을. 파리채를 손에 잡으면은 파리채를 뭘로 들어요? 팔로 들어야죠, 팔로. 파리채를 팔로 드는 거예요. 그리고 뭘로 쳐요? 팔로 치는 거예요. 근데 파리채는 폼으로 잡고 몸으로 이걸 파리채를 드는 거예요. 드는 순간에, 드는 순간에 몸이 움직이면서 파리는 달아나 버립니다. 공은 달아나고 없는 거예요. 공은 절대 원위치로 못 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예, 여러, 어, 골프를 얘기하는 레슨이 있어요. 잘 이렇게 새겨 들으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지 원리를 잘 봐. 무조건 폼을 따라 하니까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원리를 잘 생각하세요. 원리. 자, 원리. 예, 오늘은 이 파리채, 파리를 잡는 거와 똑같아. 내가 손에 잡고 있는 골프채는 파리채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라고. 자, 파리채를 들고, 자, 파리채를 들어. 가만히, 가만히 있고 파리채만 드는 거예요. 예. 탕. 예, 파리채만 가져오는 거예요. 가만히 있고 파리채를 들고 파리채만 가져오는 거예요. 예. 어디요? 공을 지나서 요 임팩트 구간까지. 자, 내 몸을 일도 흐트리지 말고 파리채를, 파리채를 들어요. 이 파리채만 가져오세요. 예. 그러면요, 이 사포트 탄력이 엄청나다. 예, 지가 와서 탕 때린다. 예, 가만히 있고. 자, 가만히 있고, 뭐. 가만히 있고. 그리고 파리채만 들어요. 예, 이렇게. 어, 가만히 있고. 가만, 가만히 있고, 뭐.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고, 이 파리채만 갖고 와보세요. 예, 그래서 여러분, 하루 종일 서도 뭐 내 몸은 방향이다. 이렇게 가만히 두고 타켓 쪽으로, 예, 파리채만 드는, 들고, 예, 때리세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 하시고. 여러분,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파리채 들듯이 드세요. 아셨지요? 예, 오늘, 어, 한번 연습장에 가시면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없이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